매번의 예배 자리가 사실 뜻깊지 않은 자리가 없죠. 네, 오늘 또 저희가 새가족위원회 헌신 예배로 또 드리고 이제 장로 피택을 위한 공동의회를 앞두고 이렇게 예배한다는 건 참 의미 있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의미를 함께 담아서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과연 어떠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래전에 리얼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중에 남자의 자격 뭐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버킷리스트 몇 가지 딱 정해놓고 이거 같이 공동으로 수행하면서 거기서 뭔가 이 남자의 정체성, 뭐 자격을 확인한다, 뭐 이런 프로였던 것 같아요. 그 이름만 좀 차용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에게도 보이지 않는 자격이라고 하는 것이 있겠죠. 그것은 세상과는 다른 것입니다만 무자격한 이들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시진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새가족을 극진히 섬기는 이 새가족위원회의 사역이든지 아니면 교회의 중직자로 세워지게 되는 그러한 일꾼들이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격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성경 전체를 통해서 살펴보아야 될 부분이겠지만요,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몇 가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그 부분을 나누려고 하는데, 그 자격을 논하기에 앞서 먼저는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과연 어떠한 존재인가, 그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부분을 먼저 나누고 싶습니다. 빌립보서는 우리가 알듯이 기쁨의 서신이죠. 근데 이 기쁨의 서신이 쓰여진 곳은 아주 어두침침한 감옥이었습니다. 옥중서신이었습니다. 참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죠. 근데 바울은 옥에 갇힌 복음의 선한 일 때문에 핍박과 감옥의 죄수로까지 이렇게 낮아진 자리에서 그는 오히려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기뻐하라, 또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렇게 기쁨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바울이 고백하는 이러한 기쁨의 이유는 근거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 때문에 그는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을까요? 다른 맥락이긴 합니다만 디모데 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옥중에서나 아니면 자유인에 있었을 때나 바울이 늘 경험했던 것은 복음의 능력이었어요. 복음이 가져다주는 자유. 그래서 몸은 비록 죄수에 그렇게 사슬에 매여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울의 마음인즉 그것과 전혀 상관없는 자유로 그는 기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 빌립보서를 쓸 당시에 이 옥중에서도 바울은 사실은 인간적으로 말하자면 괴로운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중 한 가지는 바울이 옥중에 갇혔다는 것을 확인하고 바울의 적대자들이 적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들이 오히려 바울한테도 보란 듯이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근데 그들이 바울은 그르고 우리는 옳다라고 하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바울이 옥중에 갇혀있는 상황에 그들은 더 열심히 막 복음을 전하면서 주의 일에 힘썼다는 거야. 알죠? 바울은 그 동기가 순수하지 못하다는 걸 알아요. 나에게도 괴로움을 줄 목적으로 그런 일들을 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데 놀라운 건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순수하지 못한 동기로 일하는 사람들, 그건 그들의 잘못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 동기의 문제를 가지고 슬퍼하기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는 것에 오히려 기쁨의 이유를 삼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떠한 현상을 보든 어떠한 일들을 겪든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은혜까지를 볼 수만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기쁨을 누구에게 무엇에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좋고 잘 진행이 돼도 늘 부정적인 어떤 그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으면요, 9가지가 잘 되는데 한 가지 잘못된 거 가지고 낭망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바울로 말하자면 거꾸로죠. 9가지가 지금 다 음울한 소식이고 안 좋은 이야기지만 그 한 가지, 한 가지 복음이 이로 인하여 그래도 전해진다라고 하는 그것만 붙잡고 오히려 감사하면서 기뻐할 수 있는 인생, 그 인생이 참으로 행복한 삶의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 자, 이렇듯 옥중에서도 갇히지 않는 자유, 세상의 힘으로 빼앗기지 않는 기쁨을 가지고 지금 바울은 자신을 걱정하고 있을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썼습니다. 기쁨의 서신답게 지금 빌립보서에 꽉 차오르는 것이 바로 기쁨, 기쁨, 기쁨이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1절에 나오는 말씀이 그렇게 기쁨으로 가득 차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물론 이 말씀은 빌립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에게 대한 바울의 마음을 담고 있는 말씀인데요. 더욱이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은 이 말씀에 분명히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는 옥 안에서도 자신을 이렇게 기억하면서 기도해주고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교회의 선한 일꾼들을 생각할 때마다 기쁨이 차올랐고 그들에게 대한 가장 소중한 고백을 이렇게 해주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헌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새가족 위원회에 속한 모든 분들 역시도 오늘 이 말씀에 그대로 대입되는 그러한 보배로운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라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와 자매들이라는 호칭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 없는 분들이라고 저는 믿고요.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우리 교우분들 한 분 한 분이 다 이와 같이 음으로 양으로 또 이곳 저곳에서 교회를 섬기고 있는 귀한 일꾼들로서 바로 이와 같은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보시기에 여러분은 사랑하고 사모하는, 이게 지금 목회자 바울이 그의 성도들에게 고백한 고백이기도 하거든요. 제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어느 분 한 것 정말 이 예외 없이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시간을 내주고 자신의 물질을 내주고, 돌아오는 대가를 기대함 없이 그렇게 열심히 충성 봉사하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도 우리 교회가 이렇게 든든히 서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분들이 기쁨이고 면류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도들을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되면 너무나 행복하겠죠. 우리가 교회 중요한 일꾼들을 세우는 과정에 있어서도 바로 이런 분들을 세우는 거예요. 우리 온 교우들에게 기쁨을 안겨주고 온 교우들에게 자랑스러운 면류관과 같은 그러한 일꾼들이라면, 여러분, 세상의 기준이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 공인된 그러한 일꾼들을 우리가 찾아서 세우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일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여기 한 가지 문제가 발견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 안에 있을 수 있는, 어디에나 있을 수 있는 문제가 하나 발견된 거죠. 그 문제가 무엇일까요? 2절의 말씀 보세요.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 말씀 속에 우리는 가려진 빌립보 교회 안에 문제를 보는 거죠.
유오디아라는 여인, 순두게라고 하는 여인, 정확하게 그 이후 다른 어떤 신상의 정보를 알기는 없습니다만 이렇게 그 이름이 거론됐다라는 것 자체가 벌써 빌립보 교회 안에서 아주 유력한 일꾼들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여전도회 1에서 12 여전도회 헌신 예배를 드렸는데 아마 유오디아, 순두게로 말하자면 한 여전도회 회장 정도는 할 법한 그런 유력한 일꾼이었을 겁니다. 각각을 두고 보자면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사람들이었겠죠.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 사이에 그만 갈등이 생긴 거예요. 각자로 두고 보자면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일꾼이고 훌륭한 사람들인데 한데 모아만 두면 다툼이 끊이지 않고 그 불화 때문에 주변의 사람들까지도 근심과 걱정의 바이러스에 전염되게끔 바로 이 두 인물이 문제를 일으키게 되었다는 거죠. 이 다툼의 문제가 얼마나 컸던가 하는 것은 빌립보 교회의 소식을 옥중에 있는 바울에게 전해준 이들의 그 소문으로도 바울이 전해들을 수 있을 만큼 이게 쉽사리 정리가 되지 않는 문제였던 거죠. 자, 여기서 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 오늘 우리 교회에도 적용될 수 있는 사항을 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요? 지상의 교회는 완전하지 않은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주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나라입니다만 완전함을 향하여 나아갈 뿐 아직 완전하지는 못한, 오늘 오전에도 말씀 나눈 것처럼 우리 각자 안에 내재하고 있는 죄된 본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관계 속에 충돌될 때 더 큰 불협화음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다 지금 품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들 사이에 이 교회라고는 공동체 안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제를 두고 가는 것이죠. 문제가 전혀 없어야 되라고 하면 어느 교회를 가보세요. 다 시험들 만한 문제가 없는 교회는 지상에 어디에도 없다는 걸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 중요한 건 근데 교회를 아프게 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느냐 하는 부분이고요. 오늘 이 말씀에 대두된 문제를 우리가 보자면 여러 가지 많은 문제거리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더 예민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다루어야 될 문제란 다름 아닌 성도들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이 문제라는 거죠. 불화와 다툼, 이것은 아름다운 교회를 추하게 만드는 가장 심각한 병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기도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 때 주님의 기도의 중요한 제목이 바로 이것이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의 기도의 아주 큰 제목은 교회의 하나됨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이렇게 기도하셨건만 교회가 어떤 문제로 인하여서 쪼개어지고 나누어지고 분열된다 라고 하는 건 주님의 마음에 두 번 세 번 못질을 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어요. 자식 놓아 기르는 부모들 보기에 자식들이 아무리 뭐 머리 똑똑하고 좋은 대학 가고 직장 번 듯해도 모이기만 하면 으르렁거리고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모 마음의 대못을 받는 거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우리 이 지상의 자녀들을 바라보실 때 서로 화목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동기간끼리 서로 정말 사랑을 주고받고 나누는 그런 우애가 두텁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근데 성도들 안에 분열과 다툼이 있다는 건 동기간의 관계가 깨어지는 문제라고 할 수 있고, 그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마음이 심히 아프시게 만드는 문제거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빌립보 교회의 상황이 바로 이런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옥중에 갇힌 바울이 솔루션을 줍니다. 그게 뭔가요? 2절의 말씀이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그러니까 각각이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모릅니다만 바울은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유오디게가 무슨 직분을 갖고 있고 순두게가 무슨 일을 하는지 그보다 우선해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울이 지금 제공한 가장 중요한 해결책입니다. 이게 해결되지 않고서는 그 여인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그건 불협화음의 연속일 것이고 하는 일에 족족 서로를 가슴 아프게 만드는 일밖에는 안 될 것이기 때문에 만사를 제쳐두고 우선해야 될 것은 주 안에서 서로 같은 마음으로 화합하라고 바울은 그렇게 명을 주고 있습니다. 자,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교회를 섬길 때 우리가 전면에 내세우는 건 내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얼만큼 유능하냐, 내가 얼만큼 탁월하냐, 그게 아닙니다. 성도로서 가장 아름다운 가치는 서로를 더 빛내주는 모습이에요. 오늘 말씀에 관용이라고 했을 때 바로 그런 너그러운 마음이 일꾼들에게는 너무나 필요하다는 거죠. 빌립보서 2장 2절 3절에서 바울은 앞서서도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 받침이 아주 중요해요. 저 낮게, 시옷입니다. 지읒으로 하면 안 돼요. 나보다 낮게 여기면 안 돼요. 나보다 높게 여겨야 돼요. 그러면 사실 세상의 모든 관계 문제는 해결될 거예요. 근데 모든 문제의 발단은 저 받침 하나 차이인 거예요. <laughs> 나보다 더 낮게 여기거든요. 아이, 나보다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면서 왜 그래 하는 마음이 속에 드는 이게 교만입니다. 관계 속에 나오는 교만인데 그 마음을 서로 상충을 일으키는 거고, 그 마음과 마음이 부딪혔을 때 아름다운 하나가 되기보다는 더 쪼개지고 나누어지는 그런 고슴도치 딜레마라고 하잖아요. 가까이 갈수록 서로를 찌르기 때문에 아프고 떨어지니 외롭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인간관계의 이 서글픈 현실을 고슴도치 딜레마라고 하는데, 교회 안에서 이런 문제가 사라져야 할 것입니다. 이 고슴도치 같은 털을 빼내면야 제일 좋겠습니다만, 그러면 누가 제일 아플까요? 내가 아프죠. 근데 내가 아픔을 감내하면서까지 상대방을 찌르는 가시를 뽑아낼 수만 있다면 그게 가장 원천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요, 그보다 서로에게 대한 마음의 태도를 이렇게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야. 낮게 여겨주십시오. 더 존중히 여기고 나보다 이런 부분이 더 훌륭해 라는 그러한 관점에서 서로를 바라보면요, 우리가 어느 누구 어떤 성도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다 우리를 가르치는 스승으로 모실 수 있을 겁니다. 하다못해 어린이는 어른의 선생이라는 말까지도 있잖아요. 어른들은 아이들을 보면서도 그런 마음으로 겸손히 섬길 수만 있다면 교회가 세대 간의 갈등도 종식이 되는 거고요, 신구의 갈등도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에게 가장 중요한 마음이라는 걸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나누고 싶습니다. 자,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 안에 있을 수 있는 이런 불화와 다툼의 문제, 이거를 근본 해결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하나는 기쁨이고 하나는 관용이죠. 고장난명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죠. 고장, 이 외 손바닥 가지고는, 한 손바닥 가지고는 소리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래 온전히 소리를 내려면 손바닥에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는 거죠. 이게 좋은 의미로도 쓰이지만 반대로 다툼의 원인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모든 관계 문제는 쌍방과실이지 일방과실은 거의 없습니다. 요즘에 자동차 운전을 하더라도 보험사끼리 오면 대부분 해결되는 게 어지간해서 쌍방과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과실 비율을 따질 때 이제 차이가 조금 나겠죠?
근데 뭐 10대 90이든 아니면 90대 10이든 50대 50이든 서로가 서로에게 아, 내 불찰이 있습니다. 아, 내가 여기서 조금 미숙했네요. 내가 먼저 끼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이러면 서로 간의 문제가 해결이 빨라지죠. 그런데 대부분 사고의 현장에서 해결이 지연되는 이유는 뭐냐면 자기의 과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당신만 잘못했고 나는 조금도 잘못하지 않았다 라는 생떼를 쓸 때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관계적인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느 곳에 가나 있습니다. 그럴 때 중요한 건 해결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어떤 일을 만사를 제쳐도 어쨌든 관계가 다시 봉합되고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는 자리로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 과실을 먼저 인정해야 된다는 거죠. 상대방의 잘못된 부분보다도 내 부분의 문제가 무엇이었나 하는 걸 살펴보라는 거예요. 1990년대에 뭐 우리 교회에서 일어난 운동은 아닙니다만 가톨릭 진영에서 막 자동차마다 100만 장씩 찍어서 스티커 붙여놓고 운동이 한번 벌어진 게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내 탓이요 라는 운동입니다. 이게 원래 사실 교회에서 일어나면 좋을 법한 운동인데 가톨릭 진영에서 먼저 일어났습니다. 근데 종교는 분명 다르지만 여기서 우리는 본받을 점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근데 보세요. 프로테스탄트로 우리가 이렇게 진리를 사수하는 개신교 운동이 일어나 16세기 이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뼈아픈 우리의 역사 중 하나 반성할 점은 진리의 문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분열과 나누어짐이 엄청나게 많이 증폭됐다는 거예요. 가리고 싶은 흑 역사이죠. 그러나 세상도 압니다. 우리가 그토록 여러 가지 많은 이유들, 정치적인 이유, 이권의 이유, 이런 것 때문에 쪼개지고 갈라진 것이 너무나 뼈아픈 역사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개교회, 지역교회 차원에서라도 이것을 봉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에라도, 아, 그렇습니다. 내 잘못이 더 크죠. 성도님의 문제보다도 나를 내가 바라보니 내 아내 문제가 더 크군요 라고 하는 그러한 겸허한 자기 반성, 그리고 상대방에 대해서는 존중히 여기는 마음, 나보다 다 어느 하나가 낫더라도 낫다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해주게 된다면요, 오히려 나누어진 그 균열과 분열 또한 우리가 피스메이커가 돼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가장 고귀한 품성, 화평의 열매를 우리 안에 맺어서 불화가 있는 곳에, 성프란치스코의 기도였나요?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하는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오히려 균열되고 갈라진 그 사이에서 그걸 더 쪼개놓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봉합시키고 끌어안아주고 서로가 하나 되게 만들어주는 그 일, 그게 바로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에게 필요한 자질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는 말처럼 교회가 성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왜 이야기가 적어지겠으면 많아지겠죠. 그런데 교회 중직자로 하나님 앞에 유력하게 부름받은 일꾼들이 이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요, 아무리 가지가 많아도 바람이 불어도 교회는 더욱더 안전하고 든든하게 서갈 줄 믿습니다. 성전을 지을 때 말이죠, 성전이라고 하는 고귀한 이 건축물, 세상의 다른 어떤 것과도 차별화된 그 건물을 짓는 중요한 지침 중에 하나는 성전을 짓는 공사 현장에 망치 소리가 나지 않도록, 어수선한 무질서한 소리가 나지 않도록 하는 걸 철칙으로 하였습니다. 저는 이것이 오늘날 성전된 교회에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고 믿습니다. 교회가 중요한 일을 처리해 나갈 때 그 교회가 성숙한 교회냐 아니냐의 차이는 바로 여기서 드러납니다. 소리가 나지 않아야 돼요. 물론 우리 안에는 꾹꾹 눌러서 서로에 대한 어떤 이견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교회가 소리 없이 그 중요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내공을 갖고 있으면 되는데, 그 내공이 뭘까요? 인간의 말보다 기도 소리가 더 커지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일이 이만큼 큰 일을 우리가 앞두고 있다 그러면 그만큼 더 많이 기도하면 됩니다. 근데 기도는 작아지고 사람의 소리가 늘어나면요, 성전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집을 짓는데도 세상 시끄러운 일들만 가득해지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국가를 운영하든지 나라의 정치인 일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무슨 일 하나를 해도 시끄러운 잡음이 가실 날이 없어요. 이게 우리의 컨디션이 그만큼 좋지 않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교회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다른 어떤 집단과도 차별화된 교회의 고귀한 거룩성은 우리가 큰 일 작은 일 감당해 나아갈 때 소리 없이 질서 있게 서로 존중하면서 화평의 원리를 깨지 않으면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바로 그것을 통해 우리는 세상과 다른 공동체로서의 고귀한 품성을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중요한 공동의회, 장로를 피택하고 세우는 이 중차대한 일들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는 이 원리가 그대로 우리 안에 지켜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 개개인의 신중한, 누구에게도 영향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그대로 누가 정말 하나님이 교회를 위해서 세우실 일꾼인가, 겸손하고 화평을 존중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있는 곳에 오히려 봉합되고 치유되는 그 일들, 무엇을 잘하느냐 유능함의 기준보다도 얼만큼 그 됨됨이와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 중심이 올바른 사람일까. 우리는 어떤 직분자라도 바로 그런 기준에서 세상의 기준과 다른 성경의 기준을 가지고 지금 조금 미진하더라도 아, 장차 그렇게 되겠구나 하는 그런 기대가 우리의 마음에 심겨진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그렇게 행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것에 있어서는 이 결과가 누구에게도 아픔을 주거나 누구에게도 마음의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아, 사람이 제비를 뽑아도 일의 결정은 하나님께로 말미암는다 하였으니 그 이후에 모든 공동체의 믿음의 가족들은 하나님 앞에 입을 다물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라고 하면 소리 없이 아름다운 일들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이 자리, 우리 주님이 보시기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사랑스럽고 기쁨을 주님이 맛보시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요, 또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 그 시선을 가지고 성도들을 바라보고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을 우리가 세워 나아갈 때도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이 가치 있게 보시는 그 중요한 자질과 기준에 집중하면서 이번 우리의 공동의회를 통해서 오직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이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아갈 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세워지는 이 시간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